네, 수확의 계절 가을. 곡성에서는 토란 수확이 한창입니다. 토란대를 베어낸 뒤 쇠스랑으로 땅을 파내면 40~50개의 토란이 달려있는 덩이 줄기가 올라오는데요.
나는 모르겠고
흙을 털어내고 잔뿌리를 다듬고 토란을 하나하나 떼어내는 작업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나가는 것도 있고 3km 나가는 것도 있고 이제
손이 많이 가나 봐요, 이게.
예, 좀 많이 가는 편이에요. 이제 심어놓고는 별로 할 일은 다른 거에 비하면 없는데 수확할 때 이제 손이 좀 많이 가요.
학교 다니느라 광주에 나가 있는 김미자 씨의 세 딸들이 농사일을 거들러 왔습니다.
네, 여기만 하면 끝난 게
누가 첫째 딸이에요, 어머니?
여기 옆에 있는 애가 첫째 딸이에요.
그 다음에 둘째 딸은?
둘째는 예.
아, 둘째 딸. 그러면 막내 딸도 왔어요?
예, 막내 딸은 요 뒤에 있네요.
아, 저기 막내 딸이요?
예.
어려서부터 엄마 따라 밭을 놀이터 삼아 뛰어다녔던 딸들. 일하는 솜씨가 보통이 아닙니다.
제가 게을러서 그런가 몰라도 힘내기가 힘들어가지고.
저 5살 때부터 따라다녔다가 이제 <laughs> 네, 그냥 그때는 근데 따라다니기만 하고 나중에는 엄마가 시키더라고요.
5살 때부터요?
<laughs>
몇 살 때부터요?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따라 도왔어요.
세 딸들 모두 대학생인데 등록금이며 생활비며 걱정이 없답니다.
고등학교 때도 지네들이 알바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하고 대학교도 이제 국가장학금이 있으니까 그걸로 해가지고 등록금 같은 거는 걱정 안 하고 지기들 용돈 벌이도 지네들이 알바 해가지고 이게 <laughs> 그때 제가 손 벌려요? <laughs>
딸들 옆에서 열심히 구슬땀을 흘리는 청년도 보입니다.
친구 도와주러 왔습니다.
친구요?
예, 예.
여자친구?
그래, 그렇게 말을 해요. <laughs>
<laughs> 아니, 안 힘들어요.
아니, 괜찮아요. <laughs>
어머니, 남자친구 일 잘해요?
예. 못해요?
어?
<laughs> 못해요?
일 못해요?
<laughs> 잘해요. 힘껏은 해요. <laughs>
세 딸과 친구들 덕분에 오늘은 일찌감치 일을 끝냈습니다.
광주에서 생활하는데 안 힘들어요?
네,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아이, 가끔 밥 먹는 게 엄마 밥이 더 낫긴 한데 괜찮아요.
응. 응.
힘든 거.